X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, B, C, D, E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. X에 관한 항등식이므로 이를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좌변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좌변은 다음과 같이, 우변의 x 플러스 일은 t 플러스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다음과 같이 t 플러스 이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냈을 때 계수 A, B, C, D, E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말은 쉬운데요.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수를 대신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오십이를 삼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냈을 때 계수 A, B, C, D, E의 값을 구하는 방법. 백오십이를 삼으로 나눕니다. 그러면 몫은 오십, 나머지는 이가 되겠죠? 이와 같이 몫과 나머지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삼으로 또 나눴을 때, 또 삼으로 나눴을 때, 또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은 일, 나머지는 이, 그리고 이를 다음과 같이 A, B, C, D, E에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나타내주면 등식이 성립하고 이것이 바로 삼의 거듭제곱의 꼴로 백오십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식도 수를 대신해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t 플러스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나눠줘야 되겠죠. 우리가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게 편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을 해주고 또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을 해주고 또 해주고 그리고 또 해주게 되면 이때 마찬가지로 A, B, C, D, E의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. 결국 t 플러스 이의 거듭제곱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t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이를 치환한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환원을 한다면 결국 A, B, C, D, E의 합은 일이 됩니다. 왜 그렇게 됐을까요? 치환이죠. 동일한 기준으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 모든 식은 같은 식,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